다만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받지 않는 만 14세 미만 촉법 소년에 해당돼 논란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사람들이 땅 위에 늘어나기 시작하더니 그들에게서 딸들이 태어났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저마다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생명을 주는 나의 영이 사람 속에 영원히 머물지 않을 것이다. 사람은 살과 피를 지닌 육체요. 그들의 날은 120년이다. 그 무렵에 그 후에도 얼마 동안 땅 위에 네피림이라고 하는 거인족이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들이었다. 그들은 옛날에 있던 용사로서 유명한 사람들이었다.
엄마와 아빠는 서로 사랑하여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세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엄마와 아빠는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자신의 힘으로 세 자녀를 훌륭하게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며 자녀들을 키웠습니다. 어느 날 엄마와 아빠는 자녀들에게 물었습니다.
희야, 너는 커서 무엇이 되고 싶니? 우리 희야는 꿈이 무엇일까?
응, 아빠, 나는 커서 훌륭한 과학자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꼭 노벨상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그래, 우리 희아는 꼭 노벨상을 받게 될 거야.
우리 미아는 무엇이 되고 싶을까?
엄마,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옷을 만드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그래, 열심히 공부해서 멋진 디자이너가 되었으면 좋겠다.
네, 엄마, 고맙습니다.
사랑하는 희아, 미아, 큰 꿈을 가져. 큰 꿈을 가지면 그 꿈이 꼭 이루어진단다. 진이는 어떤 꿈이 있을까?
저는요, BTS처럼 훌륭한, 유명한 연예인이 되고 싶어요.
그래, 우리 진이는 분명 유명한 가수가 될 거야. 월드스타가 될 거야. 아빠가 우리 진이 덕 좀 볼까?
세 자녀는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을 내며 공부했습니다. 부모들도 자녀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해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드디어 희아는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과학자가 되었고 미아는 세계에서 뛰어난 패션 디자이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이 역시 자신의 꿈대로 가수가 되었으니 많은 사람들이 자식을 잘 키웠다고 이들을 부러워했습니다. 훗날 세 자녀의 이름이 세상에 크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을 점점 찾지도 않았고 스스로의 잘남이라 여기면서 우쭐대며 살았습니다. 유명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또 유명인이 많아지고 돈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살기 좋은 나라가 될까요? 그렇지 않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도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도 용사와 돈 많고 유명한 사람도 생겨났습니다. 그랬다면 행복이 따라져야 했었는데 오히려 서로 싸우고 다투고 끔찍한 범죄만 늘어가다 보니 너무 불행하다고 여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용사가 되고 유명한 사람이 되고 돈 많은 사람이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으십니다. 이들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도리어 안타깝고 아프셨습니다. 노벨상을 타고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유명한 가수가 된 것이 나쁜 것도 아니고 죄는 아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찾지 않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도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고 성공하기 위해 하나님을 떠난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은 안타깝고 속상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꿈을 키워가야 할까요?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부모나 교사에게 자녀나 학생을 맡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몰라요. <laughs> 사랑해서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그러게요. 자기를 경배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맡긴 자녀를 무엇으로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하나님이 자녀를 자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나님이 유명하고 돈 많은 사람에게 관심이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나눈 말씀으로 제목을 지어볼까요?